하, 자, 세 명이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이건 조선일보의 일면머리 기사입니다. 윤 대통령을 찾아가 탈당을 권고하겠다. 여기 김문수 대통령 후보, 김용태 비대위원장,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다 말이 다릅니다. 비대위원장은 대통령의 탈당을 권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후보의 얘기는 다릅니다. 탈당은 본인이 탈당, 본인이 판단할 몫이다. 내가 탈당 말하기엔 부적절하다. 근데 또 그럼 대통령은 또 뭐라 그러느냐? 나를 밟고 가라. 김문수한테 내가 처분을 맡겼다. 김 후보의 결정에 맡기겠다. 아니, 후보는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그랬는데, 아니 네가 알아서 하라고 지금 서로 간에 떠넘기고 있는 겁니다. 즉 그냥 서로 간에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죠. 세 명의 말이 다른데 결국 누구 말대로 될지, 탈당을 권고하겠다고 했을 때는 그러면은 그러면은 최소한 자진 탈당이지 출당까지는 아니란 얘기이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출당까지 시킬 자신은 없고 자진 탈당 해주면 좋겠는데 그거는 안 할 것 같고, 그럼 이대로 가는 거죠 뭐. 이쯤 되면은 이거는 정말로 윤 대통령과 끊어보겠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출당을 각오해야죠. 이제 자진 탈당을 기대하기는 상황이 넘어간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굉장히 중요한 여론조사가 이제 목요일, 어제죠. 어제 이제 엔비에스와 금요일에 갤럽 여론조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엔비에스가 나왔고 오늘 오전에 갤럽이 나올 겁니다. 에... 제가 이게 중요하다고 했던 맥락은 사실은 전체의 대선 승부를 떠나서 이 김문수, 이준석의 단일화 움직임의 하나의 그 계기가 될 것이다. 이게 어떻게 되느냐였는데 그 조건이 두 가지였죠. 첫 번째, 이재명의 지지율이 사십 대 초반으로 묶여 있어야 된다. 두 번째, 이제 그 김문수와 이준석의 격차가 빡세게, 그리고 한쪽이 더 좀 지지율 상승세, 그래서 어느 쪽에 힘을 실어줘야겠다는 흐름이 잡혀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두 가지 조건을 어제 엠비에스는 두 가지 조건을 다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이재명의 지지율 더 올랐어요. 삼자, 사월 말에는 사십육으로 나왔던 게 사십구로 더 올랐어요. 그런가 하면은 둘의 지지율 움직임이 누구 쪽으로 힘이 쏠리고 있는가를 보면은 김문수, 이준석 둘 다 뭐 이걸 올랐다고 말하기도 못하고 오히려 내리지 않은 게 다행이고 조금 내린 것 같기도 하고 전혀 힘을 못 받고 있다. 아, 뭔가 좀 지지율은 꿈쩍도 하지 않는다. 이게 사실은 대통령이 꿈쩍도 하지 않는 그 영향도 있겠으나 어쨌거나 아, 뭔가 좀 단일화의 필요성은 인정하면서도 영 모멘텀을 못 찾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에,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준석 말 나오는 것 별로 안 좋아하죠. 그리고 이준석이 들어올 거면 지가 나갔는데 지가 굽히고 들어와야지. 이것도 본인이 판단을 뭐 약간 요런 깔아죠. 깔아 이런 것도 안 좋은 말이에요. 쓰면 안 돼요. <laughs> 지지율 추이를 보면은 음, 사십육, 사십육, 사십삼, 사십구. 이재명은 올랐습니다. 김문수는 이십오, 이십오, 이십구, 이십칠 떨어졌습니다. 이준석은 구, 팔, 칠, 칠 떨어졌거나 정체입니다. 절박한 위기의식을 가져야 될 거예요. 두 분 다. 뭔가 좀 상승 모멘텀을 못 찾고 있다. 모멘텀을 이렇게 되면은 찾는 게 아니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모멘텀은 사실은 이준석 후보가 선거에 좀 재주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재주 있는 이준석도 사실은 개혁신당이라는 이 조그만 정당 가지고는 모멘텀을 만들어내는데, 그리고 바람을 일으키기에 사실은 역부족인 것도 사실이고, 결국은 이쪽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이쪽에서 후보 본인도 그렇거니와 과연 함께하고 있는 분들이 그 모멘텀을 만들 의지가 있는가? 아마 이런 그 지지율 하락세 또는 정체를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걸 겁니다. 이 사람들이 과연 지금 이기기 위해 선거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그들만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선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당장 지지자들부터가 신뢰를 보내지 못하기 때문일 거예요. 이거 불식시키고 이기기 위해 싸우는 이미지를 만든다면은 뭔가, 아, 몸, 그렇다면은 모멘텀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걸 모멘텀을 안 만드는 것 자체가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하는 하나의 방증으로밖에 안 보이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